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매일매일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그렇게 되지 못하지요. 여러분 나가시면서라도 어, 저를 꼭 한 번씩 이렇게 보고 또 악수하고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매일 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에, 오늘 나가시면서라도 이렇게 보면서 악수하면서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에, 오늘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어, 세상에서는 우리가 누리고 또 재미를 가지고 또 기쁨으로 즐겁게 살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참 많습니다. 전에 제가 아는 장로님께 이런 인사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장로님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그랬더니 장로님께서 요즘 손주 보는 재미로 삽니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손주 보는 재미로 삽니다. 우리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시지요. 그때는 잘 몰랐었는데 요즘은 그 장로님의 말씀이 참 부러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찌 손주만 보는 재미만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재미도 있고 또 기도하는 재미도 있고 말씀 보는 재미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재미가 여러분 교회에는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에 계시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정말 순간순간 친밀히 동행하는 그러한 재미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과 커피도 마시고 또 우리 예수님과 단둘이 산행도 다니시고 또 우리 예수님과 맛있는 것도 드시러 가시고 우리 예수님과 늘 함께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기쁨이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마틴 루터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이 너무너무 기쁘고 좋아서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알릴까 생각하다가 성탄 때만 되면은 교회 구석구석마다 빛으로 다 장식을 하고 그리고 밖에도 장식하고 십자가 꼭대기에 장식을 했는데 그게 바로 성탄 트리입니다. 그것이 유래가 되어서 지금 세상 모든 교회가 성탄이 오면 다 트리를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탄 트리의 목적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 오심이 너무 기뻐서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리고 우리 목포새한교회가 우리 예수님 오심을 세상에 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활로 예수님을 알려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 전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 보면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 여러분, 빛은 생명이고 생명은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세상의 생명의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하늘의 그 영광스러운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인간의 천하디 천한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전에 고통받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이 절 말씀 보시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는 이제 빛이 비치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수많은 백성들은 정말 암흑 속에 살았습니다. 아주 캄캄한 어두움 속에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택하시고 불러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버리고 금수와 버러지 같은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살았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걸 보시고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이 절로부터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 말씀은 너무 기가 막힐 때 쓰는 표현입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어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사백 년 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마지막 성경이 말라기서죠. 말라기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약 사백 년 동안 암흑시대예요. 그때 사백 년 동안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너무 기가 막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백 년을 캄캄한 암흑시대, 중간시대 사백 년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육신의 눈은 가지고 있어도 영적인 눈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자기들이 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내가 가는 길이 생명의 길인지 사망의 길인지 모르고 가고 있어요. 저는 지금의 세상이 그때와 꼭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세상 백성들이 지금 그렇게 가고 있어요. 자기들이 가는 그 길이 생명의 길인지 사망의 길인지 축복의 길인지 저주의 길인지 전혀 모르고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음란물이 홍수처럼 차고 넘치는 그런 세상입니다. 세상이 노아 시대처럼 죄악이 관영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두려운 것이 우리 아이들이 매일매일 이런 더러운 음란물을 보고 접하고 자라나야 한다는 것이 너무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이제는 아이들도 더 이상 마음의 부끄러움을 잊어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가끔 중학생들은 아이들이 대로변 사거리에서 이렇게 서로 막 껴안고 막 입 맞추고 있는 것을 가끔 보아요. 그것은 아이들 마음속에 부끄러움이 사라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렇게 깨끗하고 순결하고 솜털처럼 하얀 그 아이들의 마음이 지금 굳어져 가고 있어요. 그 아이들의 마음이 지금 부끄러움을 잊어가고 있어요. 미국인가 유럽인가에서는 한 남자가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아무 여자를 붙들고 내가 당신에게 백 달러를 줄 테니까, 여러분 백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만 원 조금 더 됩니다. 내가 당신에게 백 달러를 줄 테니까 내 앞에서 옷을 벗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인은 아무런 부끄러움도 없이 속옷만 입고 모든 걸 다 벗어버려요. 그 다음에 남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백오십 달러를 줄 테니까 나에게 키스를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여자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냥 남자에게 키스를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도대체 세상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릅니다.
자신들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시대를 말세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러분, 지금이 말세입니다. 암흑기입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들어보셨지요? 요즘 사람들은 돈이라면 자신의 영혼까지라도 판다. 돈이라면 자신의 영혼까지라도 팔아서 던져버리겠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영적으로 암흑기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여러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은 언제나 그 당시 현재를 통해서 미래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무서운 진노가 올 것이다. 앞으로 이렇게 무서운, 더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사인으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노아 시대 때 홍수로 하나님이 심판하셨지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하였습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 보면 해와 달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그때 인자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관영하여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쏟아지는 것은 앞으로 이보다 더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진다 하는 것을 미리 보여준 것 뿐이에요. 그런데 지금 세상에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현대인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출구를 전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길을 잃어버린 양들이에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하루에 자살수가 서른다섯 명에서 서른일곱 명입니다. 언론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고 삽니다. 그런데 하루에 우리나라 자살수가 삼십칠 명이, 평균 삼십칠 명이 하루에 자살을 합니다. 왜 그렇지요? 자기들이 가야 할 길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스스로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서 길을 찾아야 합니까? 어디에 우리의 나아갈 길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을, 누가 우리 형제들을, 누가 우리 자녀들을 사랑해주고 그들을 품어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 와야 합니다. 그 예수님의 품에 우리가 다 안겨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만이 이 나라의 소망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교회만이 이 나라의 소망이다. 교회마저 무너지면 우리나라는 소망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무너지고 우리 자녀들이 무너지면 이 나라의 소망은 정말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이제는 빛이신 예수님이 사람들 마음속에 오셔야 합니다. 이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성도들의 순결을 지키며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오로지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아니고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 성격을 고칠 수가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 아니고서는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학교 교육을 가지고서는 이제는 안 됩니다. 예전에는 공부를 많이 하고 학문을 많이 하면 정말 좋은 인격자가 된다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식들을 그렇게 교육을 시키려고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학교 교육 가지고는 전혀 소망이 없습니다. 신앙 교육이어야 됩니다. 예수님 교육이어야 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만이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이 더러운 세상에서, 정말 이 암흑 같은 세상에서 빛으로 살 수 있고 그리고 순결하게 정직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지 않고서는 어디에서 길을 찾으며 어디에서 진리를 찾으며 어디에서 여러분 새 생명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어디에도 없어요. 여러분, 빛은 생명입니다. 그리고 생명은 빛입니다. 빛이 없는 세상을 여러분 한 번만이라도 상상해 보셨습니까? 빛이 없는 세상을 한 번만이라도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없는 세상은 바로 그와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 없는 세상은 빛이 없는 세상이나 마찬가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세상에 그 어떤 식물이 빛이 없이 여러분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세상에 그 어떤 동물들이 빛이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빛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빛을 쬐지 않으면, 빛을 쬐지 않고 육 개월만 있으면 이제 얼굴 빛이 달라진답니다. 세포가 죽어가는 거예요. 빛을 쬐지 않으면 세포가 죽어가고 근육이 물렁물렁하게 돼서 나중에는 얼굴이 쭈글쭈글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일 년간 빛을 보지 않으면 우리 시력을 잃을 수가 있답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은 다 빛을 보면서 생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빛이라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이 빛은 사람들의 생명이다, 그렇게 요한복음 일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생명 없는 사람들은 사실 살아있지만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내가 예수님을 모셨잖아요. 그러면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예수의 생명은 우리 생명과 다릅니다. 내 생명은 한번 죽으면 없어지는 생명이잖아요. 다시 살 수 없는 생명이 내 생명이에요. 우리 인간의 생명은 다시 살 수 없어요, 죽으면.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생명은 죽었다가도 다시 살아난 생명이에요. 죽음이 우리 예수님의 생명을 가둬놓을 수가 없었어요. 무덤이 우리 예수님을 가둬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과 우리 생명은 다릅니다. 근데 내 생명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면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내 생명만 있으면 내 생명은 아무짝에도 필요 없는 생명입니다. 볼품없는 생명이에요. 아주 무의미한 생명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영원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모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생명이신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빛으로 들어온 거예요. 우리에게는 빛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계십니다. 그래서 빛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러냅니다. 이걸 싫은 사람들은 예수를 못 믿습니다. 자기 자신을 숨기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 산에 올라가서 큰 돌을 한번 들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밑에 벌레들이 참 많아요. 벌레들이 많은데 이 벌레들이 순식간에 빛이 딱 들어오니까 이 벌레들이 전부 다 또다시 그 암흑세계로 팍 들어가요. 빛이 싫으니까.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빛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서 회개하고 새롭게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오히려 숨어 들어가요. 죄를 짓기 위해서 어둠을 찾습니다. 우리는 밝게 살기 위해서 빛을 찾습니다. 그러나 죄인들은 죄를 짓기 위해서 어둠 속으로 다시 들어가요. 죄인은 밝은 빛 속에서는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빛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서 이제는 비밀이 없이 살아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깨끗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무엇이 사람이고 무엇이 생명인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생명은 예수님의 생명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빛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빛은 예수님의 빛밖에 없습니다. 제 생명만 있다면 저는 이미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고 세상 빛만 보고 산다면 저는 이미 죽은 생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저는 예수님의 빛을 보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빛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 생명만 가지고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의 생명을 내 마음에 모셨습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예수의 생명을 마음속에 모시고 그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이끌어 가야 됩니다. 이 나라의 그 아이들을 책임지고 그 아이들이 이 나라를 책임지고 살아야 돼요. 더 이상 세상 사람들에게 이 나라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됩니다. 정직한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됩니다. 깨끗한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업도 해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변호사, 판검사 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빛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빛 앞에서는 아무것도 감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빛 앞에서는 우리가 어떤 것을 감출 수 있습니까? 아무도 감출 수 없어요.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여러분 감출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지하실에 들어가면 예수님 나 못 보죠? 우리는 예수님을 피해서 그 어디에도 숨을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드러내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진실하게 비밀 없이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성탄의 의미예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 내가 그 예수님을 모시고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모시고 이 세상에서 우리 예수님처럼 빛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빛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빛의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저희들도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매년마다 우리가 성탄을 맞지만 무의미하게 보내지 않게 하시고 생명 되신 예수님, 빛이신 예수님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